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렇잖아요. 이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구체적으로 네가 어떻게 어디로 가서 어느 시에 쳐야 된다 하는 세밀한 그 군사 작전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, 다윗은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서 그 전쟁을 막아내는 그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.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. 우리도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, 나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? 먼저 하나님, 내 마음 속에 내가 더 부서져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? 더 깨어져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? 아직까지도 하나님